안녕하세요. 제가 이 영상을 두 번째 찍고 있는데 아까 얼굴 공개가 돼가지고 네, 오늘은요 작품만 소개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제가 못생긴 작품 다 버려서 지금 조금밖에 없긴 한데 일단 그러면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밑에도 있어요. 작품이 조금. 일단 그리고 핀셋. 요거는 오므라이스예요. 영상은 안 올렸고요. 오므라이스 이렇게 되게 작아요. 이게 진짜 작은 걸로 알고 있어요. 되게 제 주위에 지금 100원짜리가 없는데 100원짜리로 비해보면 딱 100원, 이 그릇이 100원만 하니까 이 그릇이 100원만 하니까 진짜 작아요. 그래가지고 이건 진짜 미니미니로 만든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. 아, 핀셋이 자꾸 뭐가 묻어있어요. 좀 더 띄고 됐다. 그리고 이거 레인보우 케이크 영상 안 올린 것 같고요. 올렸나? 이 기억을 못하겠어요. 하도 그렇다 보니까 많이. 약간 레인보우 케이크. 그 다음에 이거는 사과마탕. 그리고 이거는 스파게티. 토마토 스파게티. 그리고 이거는 체리 케이크예요. 원래 이거 판 있었는데 판을 제가 띄었어요. 여기다 넣으려고. 그리고 이거 망고 케이크. 못생긴 것도 많아요, 여기에. 그리고 요거는 도시락. DIY 받은 걸로 한 거고요. 푸른미니님, 그 꿈파미니님께서 주신 거예요. DIY로 한 거고요. 이거는 뭐지? <laughs> 아, 너무 이상해. 이것도 버려야겠어요. 이제 이 영상 끝내고 버리도록 하겠고요. 이거는 오렌지 그 빙수, 오렌지 빙수예요. 이게 원래 계란 토핑인데 제가 아이스크림 토핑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걸 올린 거고요. 그리고 이건 반찬에다가 밥 이렇게 같이 넣었어요.
이렇게 영상 안 올렸고 제가 집에서 그냥 간단하게 만든 거라서 이것도 반찬인데 자리가 없어서 이건 그냥 제가 따로 보관하고 있어요. 오이무침이고요. 이건 돈가스예요. 영상 안 올렸고 꼼파미님께 DIY로 받았어요. 이거 휴게소 감자고요. 출전은 하람님이에요. 이거는 바나나 빙수. 그래도 빙수 중에 이게 제일 잘 나왔어요. <clears throat> 그릇도 이쁘고 <clears throat> 그리고 <clears throat> 고퀄이 들어가서 그런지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이것도 <clears throat> 버리려 생각했었는데 까먹고 계속 가지고 있었어요. 뭔지 모르겠어요. 저도. 그때 뭘 생각하고 만들었는지. 이거는 그 토끼미니님께, 미니토끼님께 받은 블루베리, 그 이름 까먹었는데 허니브레드 블루베리인가? 어쨌든 그런 거였는데 이거는 크림 스파게티. <clears throat> 영상 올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지웠나? 이건 브레드 종류인데 <clears throat> 빵 종류인데 이건 그냥 안에 아무것도 없는 빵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아몬드 빵, 아몬드. 같이 보관하고 있어요. 그리고 카레 떡볶이. 이거는 이렇게 봉투에 이렇게 해놔서 그런지 그냥 분식집 기분 내려고 이렇게 한 거거든요. 카레 떡볶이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해요. 잠시만요. 손에 이거는 허니브레드 샌드위치. 이거는 그냥 장식용품? 리라쿠마. 제가 리라쿠마를 좋아해서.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 케이크인데 이거 DIY로 받은 건데 <laughs> 뭔가 이상해요. 위에서 목공풀로 바르라 했는데 목공 발라도 이렇게 됐고요. 이게 그래도 DIY 친구가 준 거니까 버릴 순 없어서 그래서 간직을 하고 있는 거고요. 그리고 이거 라임 케이크 이렇게 꼭 라임 빙수 <clears throat> 라임 빙수 둘 중에 한 개 영상 올렸고요. 이거 영상 올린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건 아닌 것 같고 이거 올린 걸로 알고 있어요. 이렇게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있고요.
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